사춘기 때 아이가 방황을 하거나 그러면 아버지는 그렇게 말합니다. 나중에 되면 다 정신 차려. 근데 이걸 아셔야 됩니다. 아버님이 자랄 때는 인터넷하고 스마트폰이 없었어요. 그러니까 게임도 갤러그라든지 단순했습니다. 문방구 앞에서 하거나. 근데 지금은 그렇지 못해요. 왜 그럴 수밖에 없냐면 아이들한테 스마트폰이 하나씩 쥐어져 있습니다. 이 스마트폰이라는 건 뭐냐면 일상생활에 꼭 필요하지만 그 다음에 마약이에요. 신종 마약. 어느 정도냐면 아무런 노력을 안 해도 행복감을 맛봐요. 그러니까 스마트폰에 빠져 있으면 어떤 짓을 하냐. 운동도 싫고요. 인간관계도 망칩니다. 하다못해 이성교제도 안 해요. 왜냐면 눈은 높아져요. 또 매스컴에 나오는 연예인들 얼마나 잘생기고 이쁩니까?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잖아요. 주변 사람은. 그러니까 그러다가 결국 뭐냐. 아무런 직업도 못 갖고 알바 인생으로 시작해서 알바 인생으로 끝나요. 그럼 애들한테 이제 스마트폰을 뺏어야 되잖아요. 근데 아이들은 엄마가 어떻게 하면 내가 이길 수 있는지, 내가 요구하는 얻으려는지 천재적으로 알아요. 그거를. 그래서 지금 여기 말레이시아에 중삼 여학생 와 있고 엄마도 와 있단 말이에요. 왜 엄마도 와 있냐? 지금 현재 저희가 어, 팔월까지는 남학생 기숙사 따로 여학생 기숙사 따로 움직여요. 근데 올해 구월부터는 이걸 분리시킵니다. 삼 개월은 나트랑, 삼 개월은 말레이. 그래서 여학생들이 나트랑에 있으면 남학생들은 쿠알라룸푸르에 있죠. 왜냐면 생각을 해보시면 알다시피 인간의 가장 큰 욕망이 뭡니까? 종족 번식이에요. 그러니까 여자하고 남자하고 같이 있으면 무조건 문제가 생깁니다. 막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팔월까지는 저기 여학생 어머니가 함께 와 있거든요. 쉬는 시간에 남학생하고 접촉 문제 때문에. 요즘 애들이 어떤 문제가 있냐면 성경험이 되게 빠릅니다. 그러니까 일탈 행위를 하는 애들은 언제 정도 맺냐면 초등학교 육 학년이에요. 황당무계하거든요, 지금. 그 정도로 성적 경험이 빨라요. 그리고 워낙 음란물이 주변에 노출이 많이 됐습니다. 지금 애들한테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삶의 자세, 가장 기본적인 거, 분노 조절, 스트레스 전환시키는 문제, 정리정돈하는 문제, 그 다음에 시간 약속 잘 지키고 규칙을 엄수하고 하는 것들, 이런 것들이 지금 안 이루어지고 있어요. 애들이 정상 상태로 되는데 어느 정도 걸리냐? 일 년 정도 걸립니다. 그것도 스마트폰 없이 디지털 디톡스 된 상태에서.
얼마나 웃기냐면요. 저희가 어, 여기 트리니티 몬티, 저기 펜타몬트 구 층 육 호실하고 십구 층 이 호실을 쓰고 있어요. 십구 층 이 호는 여학생 기숙사고 구 다시 육은 남학생 기숙사입니다. 그래서 와이파이를 없앴어요. 그랬더니 이놈들이 어떤 짓을 하냐. 저희 바로 밑에 팔 다시 육인데 팔 다시 육에 기생충처럼 와이파이를 따가지고 인강 보면서 딴짓거리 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 팔 다시 육 거기 가서 띵동 눌렀더니 다 일하고 나간 거예요. 저기 관리실한테 얘기해가지고 그 비번 바꿔라. 그 정도로 애들은 빠져나갈 구석 있으면 어떻게든 빠져나가서 딴짓거리 합니다. 왜? 거기에 행복 호르몬이 나오기 때문에. 아이들이 예를 들어서 유튜브라든지 스마트폰에 이게 있으면 절대 운동 자체도 안 해요. 여기 수영장하고 헬스장이 그렇게 좋거든요. 아무것도 할 게 없어서 이제 야 책 봐라 그러면 이제 운동이에요. 책 보기 싫어서. 이제 운동도 지치면 이제 책을 보겠죠. 그러니까 아셔야 될 게 뭐냐, 책보다 즐거운 게 있으면 안 돼요. 이게 다시 정리합니다. 아이들 때를 놓치면 답이 없습니다. 왜? 애들에게는 뭐가 있다고요? 인터넷과 스마트폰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정상적인 생활이 힘듭니다. 잡을 수 있을 때 잡아야 된다. 그 다음에 아이들이 정상 상태로 들어오는데 얼마 걸리냐? 약 일 년 걸린다. 왜 일 년 걸리냐? two track으로 움직이게 됩니다. 하나는 디지털을 못 쓰게 하면서 그 다음에 왜 공부해야 되는지, 왜 책을 봐야 되는지, 그리고 나서 책을 보게 해서 자기가 지적 수준이 높아져야 돼요. 그 기간이 총 일 년이 걸립니다. 그러면서 애들한테 진로도 찾아줘야죠. 그래서 저희가 일 년 과정으로 들어온 애들은 무조건 미국 인문학 투어를 합니다. 왜? 이 세상은 지금 어떻게 이루어졌냐면요. 미국이 앞서서 나가고요. 제조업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중국이 따라갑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뭐냐? 인도하고 동남아. 지금 지디피가 인도가 오 위입니다. 영국보다 더 많아요. 자기 식민지 종주국보다 더 많습니다. 이게 앞으로 십 년 뒤에면 인도의 지디피가 삼 위가 됩니다. 일 위 미국, 이 위 중국, 엎치락뒤치락 하겠죠. 삼 위 인도. 그 다음에 동남아 시장이 뜨고 있습니다. 우리 애들은 저출산 때문에 한국에서 먹고 살기가 힘들어요. 그러니까 인도하고 동남아를 공부해야 되는데, 인도하고 동남아를 공부한다는 건 뭐냐면 미국과 중국의 앞선 기술을 가져다가 인도나 동남아에서 비즈니스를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. 그래서 아이들의 진로까지 잡아줍니다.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애들 태도 자세 잡아주는 거. 지금 우리나라 중학생들의 보통 중삼 애들 기준으로 남학생들 같은 경우 약 삼십 퍼센트가 담배 피고요. 여학생들은 그 절반이 십오 퍼센트 정도가 담배를 핍니다.
그러니까 이렇게 다른 곳에서 도파민 호르몬을 맛봐요. 담배라든지 심지어 남학생 중에 십 퍼센트는 도박에 한두 번 이상 해보거나 오 퍼센트는 완전히 빠져 있습니다. 그래서 애들한테 건전한 도파민을 맛보는 것, 다시 말해서 노력을 통해서 성취감을 맛보는 것, 생산적 쾌락을 맛보게 하는 것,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. 그러기 위해서는 디지털 디톡스와 그 다음에 담배도 점점 끊게 만들어야 합니다. 한꺼번에 못 끊어요. 줄여야 됩니다. 저희들도 디지털을 끊을 때 어떻게 하냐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못 쓰게 하고 일주일 동안 할 것을 다 하면 일요일날 딱 세 시간 줘요. 이렇게 일 년을 보내고 그냥 단순히 디지털만 못 쓰게 하는 게 아니라 왜 공부해야 되는지 공부 요령과 자기 감정 통제 훈련과 비즈니스 교육, 책 보는 교육, 기본적인 상식 교육이 일 년 정도 들어가야지만 아이가 정상적으로 사회에 나갔을 때 잘 헤쳐나갈 수가 있습니다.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우리 어머니들이 공부할 때와 다른 환경입니다. 애들한테는 뭐가 있습니까? 인터넷과 스마트폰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번 때를 놓치면 절대 못 따라갑니다. 나중에 정신 차리겠지? 못 차립니다. 그럴 수 있는 정신 차릴 수 있는 환경이 아닙니다. 이거부터 명심하세요. 우리 애들한테는 인터넷과 스마트폰이 있다. 지금 자녀를 올바른 상태로 이끌지 않는다면 답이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